해외 구매 대행 강의하던 사람들 다 어디로 갔을까요? 몇 년 전 해외 구매 대행이 가장 핫한 사업 모델이었을 때 저는 그 당시에 하지 마세요라는 글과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쿠팡 로켓 그로스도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왜 쿠팡 그로스를 하지 말아야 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결국 이 사업도 해외 구매 대행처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쿠팡 로켓 그로스에서 판매 수수료, 배송비, 물류 보관비, 부가 서비스, 쿠팡의 셀러 갑질 이걸 걱정하시는데요. 사실 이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쿠팡 로켓 그로스의 진짜 핵심은 광고비와 최저가 경쟁입니다. 셀러가 많아질수록 광고비는 계속 오를 것이고 최저가 경쟁이 심해지면서 마진은 점점 줄어들 겁니다. 결국 광고비는 늘어나고 가격 경쟁은 치열해지면서 마진이 사라지는 구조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해외 구매 대행처럼 양치기식 자동 프로그램이 등장할 것이고 강의팔이와 프로그램 판매 회사만 돈을 버는 시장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은 쿠팡 로켓 그로스의 진실을 제대로 파헤치는 팩트 폭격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서 제발 소중한 시간과 돈 낭비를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왔습니다. 이제는 해외 구매 대행을 하고 있는 사업자가 거의 없을 겁니다. 적어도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손을 뗐겠죠. 왜냐하면 해외 구매 대행 시장은 완전히 끝났으니까요. 왜 해외 구매 대행이 망했을까 생각해보면 이전에는 해외 제품을 국내 이미지 그대로 가지고 와서 판매하는 무재고 유통사업이 가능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했죠. 한국 소비자분들이 해외 제품을 직접 구매하는 과정이 번거로웠기 때문입니다. 절차도 복잡하고 배송도 오래 걸리다 보니 조금 비싸더라도 해외 구매 대행을 통해 편하게 사는 걸 선택했던 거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가 국내 마케팅에 수백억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해외 직구가 쉬워지면서 일반 소비자들도 직접 구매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당일 배송이 꼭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면 굳이 국내에서 비싸게 살 필요가 없죠. 예를 들어 같은 제품이 한국에서 팔천 원인데 알리나 테무에서는 이천 원이라면 이제 소비자들은 당연히 해외 직구를 선택합니다. 즉 해외 구매 대행은 더 이상 정보의 비대칭이 존재하지 않는 시장이 됐습니다. 그 결과 해외 구매 대행 사업은 자연스럽게 사라졌죠. 해외 구매 대행이 망하자 새롭게 등장한 것이 바로 쿠팡 로켓 그로스입니다. 해외 구매 대행이 끝나니까 이제는 새로운 방식으로 유재고 사업을 포장하기 시작한 거죠. 이제는 직접 공장에서 사입해서 쿠팡 로켓 그로스에 올리면 된다고 합니다. 국내 공장 혹은 중국 공장에서 물건을 사입하고 쿠팡 물류센터에 맡기면 알아서 해준다고 홍보하죠. 겉으로 보면 그럴듯해 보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쿠팡 로켓그로스 현실을 말씀드릴게요. 이제 최저가 경쟁의 루틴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A라는 사람이 특정 제품을 사입해서 쿠팡 로켓그로스에 올립니다. 만약 그 제품이 잘 팔리기 시작하면 새로운 B라는 셀러가 제조 공장을 찾아 똑같은 제품을 천 원 더 싸게 판매합니다. B는 상위 노출을 위해 A보다 광고비를 더 씁니다. 소비자는 당연히 더 싼 제품을 선택하겠죠.
A는 손 놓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마진을 줄여 가격을 낮추고 광고비를 더 투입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수익률은 점점 악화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싸움이 A와 B 문제가 아니라는 것. 뒤에는 수천 명의 셀러들이 같은 제품을 올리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결국 돈 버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쿠팡입니다. 광고비, 수수료, 그리고 강의를 판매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바로 쿠팡 로켓 그로스의 현실입니다. 왜 이런 구조가 반복이 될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쿠팡 로켓 그로스는 차별점이 없는 사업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이 특정 제품을 잘 팔기 시작했다고 해도 그 제품이 오이엠 브랜드 상품이 아니라면 B, C, D 누구나 똑같은 제품을 팔 수 있습니다. 즉 진입장벽이 없으니 무한 경쟁이 벌어지는 구조입니다. 결국 광고비 증가, 최저가 경쟁 심화, 정보의 비대칭이 없는 시장, 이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면서 수익성이 점점 악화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오이엠으로 브랜드 제품을 만들어 팔면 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브랜드를 키우는 건 쉽지 않습니다. 대기업조차 브랜드를 키우기 위해 수백억을 투자합니다. 브랜딩, 상세 페이지 기획, 카피라이팅, 마케팅 이런 것들을 개인이 다 한다? 어떤 유튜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브랜드를 만들려면 최소 이 년은 준비해야 된다. 이 말에 어느 정도 공감합니다. 하지만 베이스가 없는 상태라면 저는 최소 오 년 이상 걸린다고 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대부분 본업이 따로 있고 부업으로 접근하기 때문이죠. 부업으로는 일 년에 한 가지씩 배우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영어만 공격적으로 공부해도 이, 삼 년이 걸린다고 하죠. 그런데 영어보다 훨씬 어려운 오이엠 브랜드 사업을 부업으로 성공한다? 현실적으로 오 년도 보수적으로 잡은 겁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해외 구매 대행 사업이 망한 이유와 쿠팡 로켓 그로스가 망할 이유는 동일합니다. 정보의 비대칭이 사라졌고 광고비는 계속 오르고 최저가 경쟁은 심해지며 결국 돈 버는 건 쿠팡과 강의를 판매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사업을 해야 될까요? 딱 세 가지만 피하시면 됩니다. 광고비를 써야지만 돈을 버는 사업, 최저가 싸움을 해야 하는 사업, 정보의 비대칭이 없는 사업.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피할 수 있는 사업은 무엇일까요? 바로 중고사업입니다. 중고사업이 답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량 생산이 불가능하다. 이 말은 최저가 경쟁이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중고 제품은 공장에서 찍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동일한 상품이어도 상태, 구성품, 사용감에 따라 가격이 다르죠. 즉 무한 경쟁으로 가격이 떨어지는 구조가 아닙니다. 두 번째, 광고비 없이도 잘 팔린다. 중고 제품을 찾는 소비자들은 일 페이지에서 구매하지 않습니다. 뒷페이지까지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면서 원하는 상품을 찾습니다. 그래서 광고비를 쓰지 않아도 충분히 판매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정보의 비대칭이 있다. 중고사업은 그냥 제품을 사서 되파는 수준이 아닙니다. 해외 폐쇄몰, 제품 복원 기술, 상품화 이런 쉽게 접근할 수 없는 루트와 기술력이 결합되어야 합니다. 결국 단순 reselling이 아니라 차별화된 비즈니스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런 조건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중고사업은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쿠팡 로켓 그로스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해외 구매 대행이 가장 핫할 때 저는 하지 마세요라는 글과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해외 구매 대행 사업은 완전히 사양 산업이 됐죠. 쿠팡 로켓 그로스의 미래는 어떨까요? 제가 예측한 대로 결국 해외 구매 대행과 같은 길을 걷게 될 겁니다. 사업을 하려면 흐름을 제대로 읽어야 됩니다. 최저가 경쟁에 휘말리지 않는 비즈니스, 광고비를 쓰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는 구조, 정보의 비대칭이 있는 시장, 이런 사업을 원한다면 중고 사업을 꼭 고민해보세요. 중고 사업 관련 컨텐츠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앞으로 실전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현실적인 정보들을 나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